이민청이라는 게 신설될 수 있다는데 왜 생기는 거죠?
출입국 이민관리청이라고 하는데요. 제 생각엔 아마 출산율이 너무 떨어지고 있어 인구절벽에 이민자를 좀 더 받으려는 이민자 확대 일환 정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국내 체류 외국인이 이백만 명을 넘었었잖아요. 관리를 좀 더 원활히 하려는 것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하면 지금의 인구 절벽이 해결됩니까?
전문가들의 의견은 다양합니다. 공통된 의견은 어쩔 수 없다는 거겠죠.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출산율이 떨어져 초등학교부터 폐교가 되게 생겼고 여러 산업들이 휘청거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민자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아기를 낳을까요?
그러게요. 저도 그 부분이 우려됩니다.
Double income, no kids. 그러니까 이 말은요, 두 개의 수입, 그러니까 엄마 아빠의 수입을 말하고 아이가 없다. 그러면 이제 아이가 없으니까 교육비 등 그런 것이 더 추가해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딩크족이라고 하는 것들이 유행하기도 했었죠. 그렇게 따지다 보면은 아이라는 존재는 더 이상 우리에게는 실생활에서는 필요가 없습니다. 경제적인 원칙에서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예전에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필요 있을 때, 없을 때가 있었던 거죠. 예전에는 우리 산업시대가 농경사회의 경우는 아이가 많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자시대, 컴퓨터 시대일 때는 그렇게 아이라는 존재가 노동력에서 그렇게 필요가 있는지 그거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이러한 산업구조에서는 당연히 아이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아이의 숫자가 점점점 줄어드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자연스럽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것에 우리가 그 다음에 시대, 산업시대가 지나간, 그러니까 농경 산업시대가 지나간 그때를 준비를 못했다라는 거 우리가 봐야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좀 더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바라봤어야 되는데 이민 정책을 통해서 임시 방편으로 우선은 아이의 숫자를 늘리려고 했던 거죠. 근데 이 시기가 또 좀 더 지나가 보면 어떻겠습니까? 또 아이가 또 부족한 시대라는 시대가 오게 되겠죠. 그 이유가 뭐냐면 아이가 없을 수밖에, 태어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갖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그 원인, 이유가 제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해외 이민자, 이민자가 여기 왔다 하더라도 아이를 낳을 이유가 없으니까.
출산율이 오르기 위해선 아기를 낳지 않는 요인 등을 제거해야 돼요. 지금 당장은 어려우니 이민자라도 유입하려는 임시방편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다들 우려하고 있을 것 같네요.